러시아인들의 삼분의 일 이상은 일본 자동차를 가장 믿을 수 있는 차로 꼽았지만 러시아에 수입된 일본산 자동차에서 기준치를 넘는 방사선이 검출돼 일본으로 반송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톡쏘라입니다. 러시아 극동 블라디보스토크로 수입된 일본산 자동차에서 기준치를 넘는 방사선이 검출됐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 세관은 일본에서 들어온 도요타 프리우스 하이브리드 자동차 한 대에서 기준치를 초과한 방사선이 검출돼 해당 차량을 일본으로 반송시킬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벨라루스, 카자흐스탄, 아르메니아, 키르기스탄 등 다섯 개 나라로 구성된 유라시아 경제연합 소속으로 방사선의 허용 기준치를 초과한 제품에 대한 수입이 금지돼 있습니다. 유라시아 경제연합은 방사선 허용 기준치를 이 제곱미터당 사 베크렐로 삼고 있는데 해당 차량에서 이를 초과하는 방사선이 검출된 겁니다. 블라디보스토크로 수입되는 일본 자동차에서 방사능이 검출된 것은 이천십칠 년 이후 처음입니다. 일본은 올림픽 기간 후쿠시마 식재료를 사용하겠다고 밝히며 방사능으로부터 안전함을 주장하고 있지만 이번 사례는 후쿠시마 사고의 여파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음을 증명하게 됐습니다. 한편 한국 자동차들이 러시아 시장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러시아인들은 여전히 가장 믿을 수 있는 자동차로 일본차를 꼽았습니다. 작년 자동차 전문 인터넷 포털 아프로 메일루의 여론조사 결과 삼십육 퍼센트의 응답자가 질적인 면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자동차로 일본차를 선택했고 독일차와 한국차를 선택한 응답자는 십일 퍼센트였습니다. 또 다음에 사고 싶은 자동차에 대한 질문에서도 응답자의 사십 퍼센트가 일본차, 이십칠 퍼센트가 독일차, 십오 퍼센트가 한국차를 골랐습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더니 찰떡같이 믿던 일본차의 방사능 검출은 러시아인들에게 큰 충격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